여기 오르막.
이건 1단 가야 돼, 2단 가야 돼? 센데야?
센 데는 아닌데.
그냥 옆에 1단 가봐. 1단은 가봐.
아니, 넘어졌어. 성우 형이 앞에서 형 집이 되니까 형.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부러 안 가고 있어.
아, 나온 장난 아니네.
아, 성우 형 박을 뻔했어.
성우 형 오늘 내 때문에 고생 좀 하는데?
아니야.
하나, 둘. 오케이, 넘어가고.
에이, 에이, 타이어 바퀴 그렇다. 옆으로 칠래.
안 기다려도 돼, 바로 바로.
아니야, 성우 형 못 올라가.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이거 운빨 좋은데.
중간에 나무 있고.
오, 씨발, 내가 못 올라갔다.
에? 괜찮아, 너.
오!
다들 난리 났어.
개새끼. 저 새끼 존나 쏴버리네, 저거, 태영이. 일부러 얼굴에 존나 쏜 거 같은데, 저거 봤어, 개새끼, 여기서. 아, 딱 티났어.
아니, 티가 확 났다니까? 어이씨.
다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 올랐어.
다 올랐어.
올라와서 넘어졌어.
아, 다행.
저 반대 타서 골.
형, 출발.
출발.
편한 거 같아.
에헤이. 잠깐만.
성우 형.
오.
이것을 제가.
와, 이렇게 못 간다고?
성우 형이야?
어, 자.
아니, 맨날 타는 양반이 저러면 어떡해.
아.
타이어 다 달아요, 그냥. 연기 한번. 더 감아, 더 감아! 더 감아, 더!
영수 잘 따라하네.
3단으로 막 감아, 막! 아, 너무 천천히 간다네. 그냥 막 감아, 풀스로트 3단으로.
잘 따라하네.
형, 세게 막 감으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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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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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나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씨발!
아! 아, 실망했어.
아.
성공해서 실망했어, 다들.
뭐 여기 실패할 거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야, 성우 형?
그래갖고 마지막 거였거든, 지금. 놀리려고.
성우 형한테 놀리면 안 당해야지.
아, 실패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됐어.
지났어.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나무를 베야 되겠다.
어우, 나 거기 부닥쳤어.
이게 점점 내려갔어.
아, 어쩐지. 아이고.
야, 진영한테 던졌어.
아하.
자, 영수, 서회장. 아, 조졌죠. 저 속도면 조졌죠. 저 속도면 안 됩니다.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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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그렇지.
다행이다. 한 방에 와가지고 또 애들 못 올라온다고 또. 응? 겁나 긁을 텐데.
잘 놨어.
더 땡겨야지. 아유, 데칼 기스 다 난다. 아유.
아야, 가슴 아파.
자, 태영이 트라이얼. 자, 아하, 트라이얼.
자연스럽게 내려가, 빨리. 자연스럽게 내려가.
자, 레오 트라이얼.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저건 진짜 트라이얼이야.
요새 안
나오는데? 자, 성호. 아하.
헤이.
어이.
어어어.
아. 아이고. 아. 아. 아이.
아, 약해.
예, 아까도 그렇고.
맞지. 트라이얼. 레오 트라이얼. 레오 트라이얼. 레오 트라이얼. 어, 좋아. 속도 좋아.
중간에 나무에서 났어.
아, 5단 너무 빠른데요?
줘봐. 속도가 없으니까.
공성 깔 것 같은데? 저 형 이런 컨트롤 잘 못해.
속도가.
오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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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연스러웠어. 왼쪽으로 내려가면 돼.
아, 씨발. 이게 울병 없었으면 다 빠져치고요.
아, 울비 탓이야, 지금?
그러면 저 가운데를 치려고 했어.
아.
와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성호 형.
아, 왜 이렇게 깔끔해?
에?
어, 왜 이렇게 깔끔하게 올라왔어?
껌이죠, 형. 이걸 몰라 하면 접어야지. 아유, 글렀어, 글렀어. 아유, 그 입구에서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털렸어.
너무 안 갚는다.
작은 여기가 더 세, 엔드로 어필.
아, 글렀어, 글렀어.
와, 왜 그래?
틀렸다.
덜 감고 있다고.
아니, 저기도
아이. 용수야, 뭐라고?
네?
뭐라고?
두 달 반 만에 탔는데도 그냥 올라오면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맨날 타는 사람이. 응? 나 오늘 1번 uphill 갔으면 3번 만에 그냥 올라갔어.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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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그래도 얘 앞바퀴 드는데도 그래도 안 났다, 이준아이. 잘했어, 잘했어.
그때 브레이크를 살짝 살짝 누르면 앞바퀴가 떨어져.
이게 멋있게 던지는데. 가만! 더 가면, 더 가면! 더. 아, 거기서 왜 스로틀 놓아, 자꾸요.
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좋아. 가만! 가만, 가만! 가만, 가만, 가만! 됐어, 됐어, 됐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올라가. 나 거기까지 올라서 내려갔어요, 거기로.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자, 맘 먹고. 아, 털렸어. 아, 또 털렸어. 오, 좋다.
옆으로 타서 그래, 옆으로.
알았어, 알았어.
갈 수 있어.
아, 나무에 가렸. 자, 용수. 오, 잘 땡겨, 잘 땡겨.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자, 영수!
어디로 가? 오, 다 올라갔네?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잘했어.
영수 한 번 더 쳐야지.
오.
됐어, 자신감 생겼다.
아, 자, 이거! 헤헤. <laughs> 아, 이거 어거지로 올랐다. 아,
너 일로 바로 가면 된다. 지금 가야 그 시간 맞출 수 있어. 빨리 서둘러야 돼.
아, 고생했어. <laughs>
왼쪽으로 붙여서 가야 한다는 거지?
어, 맞아.
오른쪽.
근데 왼쪽으로 붙여서 가더라도 흘러내려도.
오, 잘 넘어가네.
와.
몰라, 좋아.
잠깐만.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네. 밥 안 먹는 손.
<laughs> 아, 안 먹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그럼 나 복귀할게, 바로.
어, 고생했어. 오, 됐다.
어, 메꿔졌는데?
진짜?
어.
메꿔졌어?
그럼 송탄 형님들이
여기 메꿔져 있는데?
누가 메꿨지?
메꿔져 있다고?
삽질한 거야, 벌써?
갖고 왔나봐.
누가 메꿨어?
그니까. 저걸 어떻게 메꿨대?
앤드류가 메꿨나?
와.
삽으로 메꾼 거 아니야, 삽으로?
아니, 메꿔져 있어. 그냥 와도 돼.
그냥 와도 돼?
어. 야, 대단하다. 저거 인력으로 하려면.
그래, 메꿨네. 그냥 막 와도 돼.
아, 그냥 땡겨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막 와도 돼.
야, 형, 얘네 대단하다, 진짜.
그렇지?
어머, 올라왔네. 어머, 나 끝났어. 아니, 그랬네.
필승 하면 그냥 올라오지.
그랬네.
아,
<laughs> 좋댔네, 너무요.
야, 나 좀만 더 올라가.
아!
어우, 살렸어, 살렸어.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오! 아. <laughs> 우와. 오.
달려, 그립! 씨발, 달려!
오.
어휴.
와.
아래에서 살려야지고, 옆으로 타고 다시 타야 돼.
뭐야. 이거는, 이거 왜 이렇게 쉽지, 이게 더? 와, 영수 형. 와, 영수 형.
뭐, 씨, 그립 좋구만. 그립만 좋은데 뭐가 그립이 안 좋다는 거예요?
아씨, 못 탔어야 되는데.
아, 그립 존내 좋은데?
아이씨, 영수 형. 1억이야? 그러게요. 엄청 잘 타는데.
아니, 뭐, 타이어가 안 된다고 핑계를 타이어 그립만 잘 나오구만.
내려. 내가 다시 한번 칠 거야. 내려. <laughs>
나 어이없네, 진짜.
아이씨, 타이어 문제라고 막 얘기했는데 이렇게 잘 올라오면 어떡해.
전혀 문제 없어요. 그립 잘 잡아줘.
아이씨. 아이.
아, 나 이 형, 뭐, 나 진짜, 안 타봤으면 내, 저 개코타가 짱깨코가 안 무너져갖고 쓰레기라고 했는데, 형, 그립 진짜 잘 잡아.
나 그냥 변명거리가 없어지자. <laughs> 사람 문제였네. 사람 문제였어. 아이고.
아이고. 다시 칠게요. <laughs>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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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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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논다, 또 놓아, 또 놓아. 에휴.
첫 번째 슬립. 코모도 첫 번째 크래쉬.
형, 코모도 제일 못하는데?
오토바이 이렇게 있잖아.
아, 네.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저번에도.
네.
봐봐. 이렇게 있는데 뒤로 바이크를 뒤로 이렇게 뒷바퀴를 돌려서 하기 어렵잖아. 그러면 여기 있지, 여기.
아, 네.
여기. 응?
아, 네.
여기 하여튼 여 근처에 아무 상관없어. 응? 여기를 자꾸 오이씨 뭐 이렇게 밀으라니까? 이렇게?
우와.
어? 이렇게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돼?
아, 네.
이거를.